안녕하세요. 오늘 3.1절이죠? 제가 독립운동가 후손가예요. 후손가. 가문 자체가 그거가 있는 집안이야. 그거가 뭔지 나도 몰라. 도끼가 있는 집안이라고. 어? 독립 내가 시킨 거랑 똑같아. 내 핏줄이 한 거니까. 야, 우리 가문이 해줬으면 감사한 줄, 확. 3.1절이 나의 날 맞지? 뭔 선을 넘어? 너네나 선 넘지 마. 너네 3.1절, 어? 독립운동가 후손한테 뭐 하는 짓거리야? 너넨 나한테 진짜, 어? 절을 해도, 아, 진짜 개빡치게 하지 마라. 정신 차리자, 진짜. 응? 3.1절 여튼간 나의 날 맞으니까. 그리고 내가 만약에 그 시대에 태어났다. 독립운동 나도 했어. 진짜 독립운동.